엄지의 특기는?
디즈니 영화 보기.
그게 특기냐?
디즈니 노래 부르기.
노래 부르기.
디즈니 노래 부르기.
피부 좋기.
디즈니 노래 부르기라고.
깐달걀 같기.
디즈니 노래. 와, 진짜 이거 보이시죠? 이거 진짜 편애라니까요. 편애라니까요. 저 할 땐 이렇게도 안 해줘요. 저 할 땐 계속 제가 할 때는 막 한 개, 한 개 맞고 제가 이래서 비비지를 하기가 싫었어요, 처음에.
싶게 생기기. 야, 야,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 진짜. 맨날
그래도 많은 분들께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오늘은 좋았고 앞으로
활동명 민지, 본명 김민지, 출생 이천사 년 오월 칠일, 강원도 춘천시 동면 만천리에서 태어났으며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혈액형은 A형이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뉴진스로 데뷔했으며 데뷔하자마자 한국판 올리비아 핫세로 불리는 등 사 세대 걸그룹 대표 비주얼 아이콘으로 부상하고 있다. 강원도 춘천시에서 태어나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자랐다고 하며 모 실용음악 학원에서 기타 수강생으로 다니다가 해당 학원의 추천으로 지원한 소스뮤직의 매방 오디션에 합격하여 본격적으로 연습생이 되었다고 한다. 이후 연습생 생활을 위해 서울에 있는 신사중학교로 전학을 갔는데 당시 학교에 엄청 예쁜 학생이 전학을 왔다고 소문이 나서 난리였다고 한다. 실제로 민지의 중학교 졸업사진을 보면 작은 얼굴에 또렷한 이목구비를 자랑하고 있고 꾸밈없이 단아하면서도 청순한 외모가 돋보여 얼짱 출신다운 비주얼을 볼 수 있다. 고전적이고 깔끔한 느낌의 외모라 유명한 고전 배우 중 한 명인 올리비아 핫세와 닮은 꼴로 자주 언급되는 편이다. 특히 특유의 분위기나 옆모습이 많이 닮았으며 팬들이 아기 핫세, 뭉뭉비아 핫세 등의 별명으로 부르기도 하고 아예 다니엘과는 페어로 묶어서 핫세즈라는 조합명으로 불린다. 여담으로 언론에서는 민지와 올리비아 핫세를 비유하는 헤드라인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으며 이마의 비율과 코가 연결되는 부분이 상당히 아름답다며 민지의 비주얼을 극찬하기도 했다. 데뷔 전 같은 팀 멤버 하니와 함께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바 있으며 방탄소년단의 Permission to Dance 뮤직비디오에 등장했던 교복 입은 학생이 바로 민지다. 구십 년대 후반에서 영 년대 초반의 미인 느낌이 강하며 국내 연예인 중에선 일 세대 아이돌인 에스이에스의 유진과 닮은 꼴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다. 그 외 닮은 꼴로 언급되는 인물들도 고전 미인들이 대부분이다. 뉴진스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컨셉이 옛날 향수를 불러일으킨다는 대중들의 긍정적인 평이 많은데 그런 평이 나오는 데에는 메인 비주얼 멤버로 꼽히는 민지의 외모가 한몫한다고 볼 수 있다. 한국어, 영어 이 개 국어를 할 수 있다. 초등학교 때 캐나다 유학 경험이 있어서 영어 발음이 좋은 편이고 목소리 또한 영어와 어울리는 면이 있다. 실제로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자주 사용하지 않거나 어려운 한국어가 나오면 호주 출신의 멤버 하니 다니엘에게 영어로 자주 설명해준다.
Oh wait, are we winking and then keeping our wink in that position?
Okay, three seconds.
Okay, three. Okay, three seconds.
아, 밤토리.
Um, 그 the nut type of nut.
아.
I know Palm.
What's, what, what is it?
Palm?
Exactly. That's why we're revealing this track last. Mm. It's so cute.
평소에도 두 멤버가 한국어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는데 표현할 수 없거나 당황할 수도 있는 상황임을 즉시 알아차리고 영어로 설명하면서 챙겨주는 모습이 자주 보인다. 백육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와 더불어 팔다리가 길어 황금 비율을 이루고 마른 체형이라 청순하고 청초한 외모와 시너지를 적절하게 이루어 더욱 세련되고 아름다운 분위기를 풍긴다. 때문에 실물 역시 뛰어나다는 평이 많다. 실제로 음악방송 출근길에 환상적인 엽선을 내보여 팬심을 휘어잡았다. 베일 것만 같은 오똑한 콧날과 풋풋한 매력을 내뿜는 시원시원한 이목구비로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민지를 실제로 본 네티즌들은 비주얼 멤버 아니랄까봐 민지한테만 눈길감, 한국인이 좋아하는 청량 이쁨 그 자체다 등의 반응들을 보이기도 했다.